사장님 화성이신가요?
안성.
안성이요?
어제 통화하셨는데?
잠깐 하도 많이 전화가 오니까.
그렇죠?
비겁한 변명입니다. 사장님 화성이신가요?
안성.
안성이요?
어제 통화하셨는데?
잠깐 하도 많이 전화가 오니까.
그렇죠?
비겁한 변명입니다. 차는 이게 카고예요?
네.
축 다시는 거예요?
춥다고, 예.
5톤으로, 5톤으로요?
5도.
5톤으로.
예.
아, 5톤으로 계약을 했어요?
예.
이거 제가 한번 물어볼게요. 이걸 중톤 할 수 있으면 무조건 중톤 하는 게 좋아요.
아, 그럼요.
예, 무조건.
해야죠.
이게 아마 8.5톤까지 될 거예요. 메가잖아요.
네.
이게 유가 환급 때문에 이 차는 제가 올린 영상 보셨나 모르겠네요.
네. 네, 봤습니다.
아, 봤어요?
<clears throat> 예.
중톤 하는 거?
아, 그래서 이래가지고. <laughs>
한국 3축 올리는 거예요? 이거 증톤을 해야 되는데 최대로 8.5까지 되는 거 아니에요? 최대로 축 달면서 증톤 할 거예요. 네? 아, 이거 축, 저걸 증톤을 얘기 안 하셨구나.
엄마.
무조건 해야죠.
그래서 해야죠.
네, 그래야지 유가 환급이 틀려요.
예.
<clears throat> 유가 환급 설명드리면 출고는 5톤으로 한 거잖아요. 출고는 5톤.
예. 5톤.
예. 근데 개별 가격도 지금 딱 계약 넘어 맞아요. 2주 전에. 개별은 2주 전에 넣어야 뭐 일정이 거의 맞거든요.
네.
그러면 지금 해서 서류는 가져오셨나요?
예.
서류 다 가져오셨고 바로 접수하고 진행을 하면 개별은 한 양도 양수하는데 2주 정도 걸리고 용달은 한 10일 정도 걸려요.
음.
그럼 차 나올 타이밍에 차가 나오고 최소 보면 한 3일 정도 안에 달 수 있을 거예요.
아, 예. 음.
축은 앞축으로 넣어요? D축으로 넣어요?
지금 제가 그것 가지고 아직도 지금 뭐 고민을 하고 있는데, 제가 예, 뒤쪽으로.
무조건 D축. D축으로 넣어요. 요즘 대세가 일단은 원래 예전에는 카고들은 다 압축을 넣었어요.
음, 음,
그냥 일반 카고짐을 하면 압축인데 요즘 사람들이 무게 있는 짐이나 이런 것들은 다 D축을 선호하고 나중에 대팔 때도 나중에 혹시나 모르니까 나중에를 생각하면 D축이 더 인기가 많고 가격이 높게 책정이 되는 게 D축은 입맛대로 나중에 윙을 올리더라도 길게 뽑을 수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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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다고 하더라고요.
네.
넘버 금액이 다 틀립니다. 네.
왜죠?
이 이유는 사장님 차가 금액이 얼마예요? 네, 어떻게 계산이 되냐면 사장님 차는 이제 21년식이에요.
예.
연식에 몇 년식을 내가 받는 거에 따라서
그러니까 그 차에 붙어 있는 연식이 얼마에 따라에 있어서 그 가격이 달라지는 거예요.
예. 왜냐하면 신차들은 이거를 잘 확인해야 되는 게 모든 남바를 내가 다 받을 수 있어요. 내 차보다 연식이 낮은 남바만 인수 가능해요. 예를 들어 사장님 차가 10년식이라 그러면 친구가 나 이제 일 그만할 거니까 넘버 하나 줄게.
음, 음.
근데 그분 차가 11년식이 달려있으면 내가 받고 싶어도 못 받아.
못 받네요.
예, 09년, 08년 이런 걸 받아야 되는데 이런 거는 뭐 이전비가 싸겠죠.
제가 사장님 유튜브를 진짜 이걸 결정함에 있어서
예.
아, 많이 봤어?
정말 많이 봤어요. 예.
어, 그래?
자다가다가 새벽에 일어나서 보고.
그러니까 어제도 김해에서도 오시고 보여드릴까요?
예, 예, 예. 계약서 많네요.
같은 금액이라도 여기까지 올라오셔 하세요. 올라오셔서.
그러니까.
이거 어제 날짜예요.
아무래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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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제 날짜. 경남 김해. 예.
그러네, 김해에서 봤네요.
그리고 제주도에서도 오세요. 제주도에서도.
음.
제주. 방송도 방송이지만 아무리 방송을 떠들어도 내가 사는 소비자 입장에서는 금액도 중요해요.
모르는 사람한테 하는 거. 어, 그렇죠.
금액을 결코 저희가 비싸게 팔진 않아요.
음.
진짜 멀리 오신 분들도 남바에서는 아니 그러니까 중고 차를 사시면 저희가 시원하게 뭐 300만 원에도 얼마든지 AS도 해주고 다 보셨잖아요.
우리, 우리 직업 시작이에요, 시작.
많이 깎아주고 합니다.
예, 봤죠. 예.
근데 넘버는 많이 하는 이유가 타 업체보다 비싸면 또 안 돼요.
음,
똑같거나 이게 뭐 진행은 무조건 빠르고 뭐 정확하겠지만 남바 금액도 중요하단 말이에요.
음.
결코 비싼데 그 멀리서 이게 그러면 딱 끝다리가 딱 떨어져요, 사모님.
5만 원 더 팔았어. 아,
그렇게 해드릴게요. 5만 원, 5만 원. 예.
그냥 기분이죠.
이 나이에.
예, 예.
기분.
차 출고되고 적재함하고 하면 차가 열흘이니까 이게 주말이 껴서 12일 아니면 13일 정도. 13일 예정이에요. 넘버, 노란 넘버가 달리는 날이.
어, 어, 예.
그 전에 이런 차량 작업들은 다 완료가 돼요.
음,
그러니까 며칠 있으니까 갔는데 인판 달고 또 내려가서 거기 세워놓기도 그렇고 어차피 노란 남바를 달아야 돼요.
음, 음, 음.
거기 갖다 놓으면 인판 떼가지고 또 반납을 해야 되고 번거로우니까 작업을 다 맞춰놓고 차장님 쪽이나 저희 사무실 쪽이나 차를 세워놓고 인판을 떼서 미리 반납을 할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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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차가 나오고 열흘이 지나면 과태료가 나와요. 그러니까 미리 반납을 해놓을 거예요.
예, 예, 예.
나머지야 크게 뭐.
사장님만 일만 잘 처리해주면 나머지는 이제 제가.
예. 예.